임플란트가 상용화된 지가 아직 수십 년밖에 되지 않아서 정확히 몇 년을 사용하실 수 있다라고 단정지어서 말씀드리긴 어렵고요. 다만 확실한 것은 이상적인 조건에서 잘 심어진 임플란트라도 관리를 잘 못하시면 수년 내에 탈이 날 수 있고요. 대신 반면에 뼈이식을 동반해서 불리한 상황에서 임플란트를 식립하셨더라도 관리만 잘 해주신다면 수십 년 이상 내이처럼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임플란트도 하나의 치아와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임플란트 주변에 음식물이 끼게 되면 그 주변에 치태가 쌓이고 세균이 번식을 하게 됩니다. 이러한 세균에 의해서 임플란트를 잡고 있는 주변 뼈가 녹게 되는데 이것을 저희는 임플란트 주위염이라고 말을 합니다. 임플란트를 오래 사용하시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가 필요한데요. 첫째는 환자분께서 스스로 구강 청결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치간칫솔이나 치실 가글액 등을 이용하여 임플란트 주변을 깨끗하게 유지하시는 게 중요하고요. 둘째는 시술받은 치과에 가셔서 주기적으로 점검을 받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. 청결하게 임플란트를 유지했다 하더라도 임플란트 자체에 결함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내원하셔서 점검 받으셔야 합니다.